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김어띠. 근데 블라디가 잘했으니까.
내가 상대하지.
가보겠습니다. 로밍 바드야, 로밍 바드. 근데 심지어 셀 수도 있다고. 아, 하여간 마오카이 하는 애들은 진짜 leash가 없다니까. 루시아나 좀 빡세게 쳐줘야 되는 거 알지? 좀 당길게. 나이스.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바이 탑갱 갈 것 같은데? 그래도 바이잖아.
내가 상대하지.
어, 미드갱이었구나. 나이스, 잡았다. 살아, 살아가겠는데 저거? 아, 죽었네. 어? 저걸 살아가? 오, 비에고 뭐냐고. 어, 죽었다 저거.
시작이다.
바이 한 번 더 오면 죽어요. 어, 의심했는데. 아, 얘들아 맵 안 보냐? 아, 얘 미쳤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니, 맵을 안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될지도.
덤벼보아라.
아, 죽었다 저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와, 비에고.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함?
시작이다.
먹어줘, 도와줘. 아, 루시아나 진짜 뭐 라인 밀어서 뭐 할 것도 없는데 지금. 어, 진짜.
공격 준비 완료.
아니, 거기 가서 할 것도 없잖아. 어, 진짜 나는 이해가 안 가, 이해가. 거기 뭐 씨에스 먹을 게 있어, 뭐가 있어, 뭐 아무것도 못 하는데 거기 가서 뭐 하려고 도대체.
시작이다.
죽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난 못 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생각 없다 얘네는 진짜. 브라인이 또 버스 받자 진짜. 그렇대. 이해해주자 우리 서포터니까. 어? 너그럽게 이해해줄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내 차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걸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다행이다. 차라리 레오나가 먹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만 좀 죽어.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라도 살아 마오카이. 아, 죽었다.
더블 킬.
아, 진짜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안돼. 못 이겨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김어띠. 아, 이속 왜 이렇게 빠름? 아, 진짜 미쳤네. 아, 나르야. 아니, 나르야. 아, 진짜 못한다 진짜.
적을 처치. 적을
진짜 못해 나르. 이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짜 먹는 중. 이거 이코어 테락 가겠습니다. 이거 안되겠다. 이게 맞다. 탱으로 가야 돼 지금. 내가 딱 느꼈어. 아, 얘들아, 뭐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가보자. 아, 그냥 게임 끝났다. 터졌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하는 중. 아, 이게 비에고한테 스킬 다 쓰긴 했어. 어, nice nice. Mid 밀어 mid 밀어 mid 밀어. 나 이거 전령 있어. 다이브도 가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거 미는 게 나, 맞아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빼보자 빼보자. 그렇지. 오케이, bottom 미는 중. 미는 중. 아, 진짜 점멸 점멸 골카 맞아주는 거 실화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이득을 보고 못, 못 굴려 얘들아.
사라집니다.
끝까지 끝까지 가, 끝까지 지옥 끝까지 가, 지옥 끝까지 가, 지옥 끝까지 가. 와, 이걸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응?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후! 공속은 곡궁으로 좋게. 여기서 더 빨라봐야 소용없어. 비에고가 길이라서.
공격 준비 완료.
가보자. 이모땡. 아, 끝났잖아.
중입니다.
아, 이거지.
를 파괴했습니다.
그래.
승리.
어, 진짜 비에고랑 나르 때문에 이겼다 이거 진짜로.